이천이십육 년 람보르기니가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슈퍼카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클래스의 차량, 바로 이천이십육 lamborghini motorhome입니다. 채널 MD.Autoes에서 오늘은 이 혁신적인 럭셔리 모터홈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람보르기니가 모터홈 시장에 진입한다는 소식만으로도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람보르기니는 언제나 속도, 디자인, 감성을 완벽히 결합한 브랜드이기 때문이죠. 이번 이천이십육 Lamborghini motorhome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람보르기니 디엔에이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Y자 형태의 시그니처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슈퍼카의 공격적인 라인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전고가 높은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완벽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차체는 기존 모터홈보다 훨씬 가볍고 단단합니다. 사이드 라인은 미래적이면서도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도어 하단에는 람보르기니 특유의 공기 흡입구 디자인이 적용되어 엔진 냉각과 함께 역동적인 비주얼을 완성했습니다. 휠은 이십이 인치 단조 알로이 휠로 슈퍼 에스유브이 우루스, 유러스에서 영감을 받았고 휠하우스와의 조합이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모터홈이면서도 스피드머신의 이미지를 잃지 않았습니다. 독특한 육각형 테일램프와 듀얼 스포츠 배기구, 그리고 중앙 하단의 디퓨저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람보르기니의 레이싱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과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위성 안테나가 탑재되어 효율과 스타일 모두를 잡았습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의 핵심은 바로 슈퍼카의 심장을 품은 모터홈이라는 점입니다. 엔진은 람보르기니 우라칸 테크놀로지를 기반으로 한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이트 twin-turbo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무려 칠백십 마력, 최대 토크는 구백 엔엠에 달합니다. 이 엄청난 파워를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제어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단 사 점 이 초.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 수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람보르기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연비 효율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순수 전기 모드에서는 약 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복합 주행 시에는 평균 십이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주행 감각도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차체 하부에는 액티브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와 댐핑을 조절합니다. 덕분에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험한 도로나 캠핑장 진입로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긴 내리막에서도 완벽한 제동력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람보르기니는 이번 모터홈의 자율주행 기술도 적극 도입했습니다. 람보르기니 파일럿 드라이브 삼 점 영이라 불리는 첨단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 주행, 차선 유지, 자동 차간거리 조절, 심지어 캠핑장 주차까지 지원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전체 인테리어는 이탈리아 장인의 수작업으로 마감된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꾸며졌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래지향적인 곡선과 람보르기니 특유의 헥사곤, 육각형, 디자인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십팔 인치 곡면 오엘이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종석은 우루스와 유사한 디자인이지만 운전 편의성을 위해 더 높은 시야각과 넓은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전자식 터치 컨트롤을 지원하고 주행 모드는 스트라다, 일상, 스포츠, 코르사, 트랙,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캠핑 모드까지 총 네 가지입니다. 캠핑 모드에서는 차량이 자동으로 수평을 맞추고 발전 시스템과 실내 냉난방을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거실 공간에는 사 인용 소파, 전동 테이블, 그리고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부 조명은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를 지원하며 음향 시스템은 람보르기니와 협업한 뱅앤올룹슨, 방 앤드 올러프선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인덕션, 냉장고, 식기세척기, 오븐 등 최신 가전이 모두 내장되어 있으며 스마트 음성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침실은 퀸사이즈 침대, 전동 커튼, 천장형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가 있어 어디서든 별을 바라보며 잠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lamborghini motorhome의 예상 판매가는 약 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십이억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분명 비싼 가격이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슈퍼카의 기술과 럭셔리 하우스의 편안함을 모두 갖춘 움직이는 예술 작품입니다. 람보르기니가 만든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의 방식 자체를 바꾸는 새로운 경험을 제시합니다. 이상 엠디 오토즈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lamborghini motorhome 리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하이엔드 모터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목, 람보르기니가 미쳤다. 이천이십육 Lamborghini motorhome 등장, 슈퍼카보다 빠른 집. 설명. 이천이십육 년 람보르기니가 드디어 모터홈 시장에 뛰어들었다. 칠백십 마력의 괴물 엔진, 슈퍼카 디자인, 그리고 호텔급 인테리어까지. 지금 바로 엠디 오토즈에서 완전 공개합니다. 해시태그 샵사인 lamborghini motorhome 샵 이공육 람보르기니 샵사인 슈퍼카 모터홈 샵사인 엠도토즈 샵사인 luxury motorhome. 태그 lamborghini motorhome 이천이십육 마델 luxury RV 람보르기니 camper 람보르기니 요러스 슈퍼카어 알브이. 키워드 lamborghini motorhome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캠핑카 luxury motorhome 슈퍼카 모터홈 람보르기니 하이브리드 알브이 면책문.